안녕하세요. 여기 진짜 이렇게 발표하게 되니까 되게 긴장되고 떨리네요. 왜냐하면 그 지금 문화도시 지원센터에서 지금 공모사업에 이제 지원하게 되는데, 저는 아시다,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잖아요. 근무하는 동안에 이제 다른 분들 이제 공모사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많이 했는데 막, 막상 내 이야기를 한 거는 되게 이제 한 삼 년 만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발표 준비하면서 저는 뭐 그냥 하면 되겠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내 얘기를 다시 하려고 하니까 예, 발표 준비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제 다른 여러 나라의 문화, 식문화를 주제로, 음식을 주제로 이제 토크콘서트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 맨 처음에 파파스홈 이제 오픈했을 때 이거를 이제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먹고 살다 보니까 <laughs> 이 쌀국수를 하나라도 더 만들어 팔아야 <laughs> 대출을 갚기 때문에 그런 여유를 못 가졌는데, 이번 이런 공모사업을 통해서 좀 꿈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또 이 사업을 생각하다 보니까 이 생각하는 게 자꾸 변하게 되더라고요. 맨 처음에는 제가 원래 관심이 있었던 음식을 주제로 한 문화 이야기를 해볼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생각이 조금 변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맨 처음 이런 것들, 아, 이런 좀 생각했어요. 아, 태국은 어떤 식문화를 가지고 있지? 말레이시아는, 아니면 스페인은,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공부하다 보니까 이게 중요한가라는 생각들이, 예, 무엇이 중요한지? 이게 뭐, 이게 중요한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다른 나라를 가기 쉽지 않지만 사실 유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다른 나라 문화를 쉽게 어, 얻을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원래 이, 이런 다른 나라 식문화 이야기를 할 때 그 좀 제가 끌어들였으면 좋겠을 어떤 강사라고 해야 되나, 어떤 아니면은 자문을 주실 영월에 살고 있는, 어, 외국 청년 이주민들, 외국 청년 이주민들의 이야기가 더 중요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사람에게 영월은 이제 로컬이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우리랑 같이 살고 있는 청년, 외국에서 온 청년은 영월은 이제 글로벌인 거잖아요. 다른 나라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청년들이, 어, 영월에서 살고 있는 영월은 어떤 곳일까? 라는 이야기를 그냥 음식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나눠볼 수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기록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 이제 그 캐시라고 파파스홈 진짜 사장님이신데요. <laughs> 영월살이 이제 사 년 차 되셨고요. 어, 그 다음에 아직도 한국어가 서툴어요. 이것 때문에 엄청 싸우거든요. 한국어 공부를 해라. 근데 저랑은 이제 영어, 태국어, 한국어가 섞인 이런 이상한 말을 써, 쓰는데, 그 덕분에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이제 영어를 잠깐 쓸 일이 있었는데 How about 뭐, 뭐 오늘 시간 되냐? 이거 how about today you have time? 샤마야? 샤마야? 뭐 태국어랑 영어랑 섞어가지고 그 <laughs> 영어를 쓰고 있어요. 그게 적용이 안 되는데 어쨌든 그렇게 살고 있지만 지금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 정말 영월 주민이 다 된 것 같아요. 웬만한 동네에 돌아가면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어, 안녕하세요. 그래서 아는 사람 그렇게 살고 있는 우리 이제 와이프이자 사장님이 캐시가 있고요. 웬디라고 그 케이팝이 좋아가지고 어학당에서 한국어 공부하러 이제 왔대요. 근데 그 한국인 나, 남자친구를 만나가지고 결혼해서 지금 영월을 살고 있는 말레이시아 사람이에요. 근데 한국말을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하는데 조금 뭐 개인 사정 때문에 이제 외부로 활동을 많이 못하고 저희 가게에서 가끔 와가지고 저랑 같이 일을 조금씩 하고 있는데 이 친구 통해서 말레이시아 음식 이야기도 조금 들어보고 말레이아, 말레이시아 문화, 그다음에 영월에 살고 있는 그 사람의 생활 이야기 이런 것도 같이 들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세라고 지금 영월 관광센터에서 카페 라운지도 운영하고 있고 캠핑장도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저도 이제 알게 됐는데 그 친구 아직 얘기는 해보지 않았어요. 깊게는. 근데 어, 어떤 사람인지 지금부터 알아봐야 되고 단 현재 일단은 어디까지 이야기가 진척이 됐냐면 우리 축구팀에 끌어들이기까지는 제가 해보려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스페인 용병 삼아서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어쨌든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음식을 주제로, 세계 음식을 주제로 이제 해야겠다 했지만, 어, 그거는 좀 한겹, 한켠에 좀 젖혀두고, 그 영월에 살고 있는, 어, 외국 출신 청년 이주민, 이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를 좀 들어볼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 과정에 맞춰가지고 참가 대상자를 영월에 있는 다른 주민으로 할지, 학생으로 할지, 가족으로 할지, 아니면 영월을 찾은 어, 다른 지역 사람으로 할지를 좀 정하고요. 그 다음에 이야기 자료를 준비, 준비한 다음에 삼 회에 걸쳐서 태국, 말레이시아, 스페인 관련, 어, 식문화 콘서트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장소는 저희 가게랑 카페 올라 아니면 또 그 외의 장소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이 전체 과정을 영상으로 아카이빙해서 남겨두려고 합니다. 예산은 지금 보면 이제 회의비랑 뭐 홍보물 제작, 소모품 구입하는 거로 돼 있고요. 지금 식재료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식기, 이제 자산 취득비는 식기로 해가지고 삼십만 원 정도 아마 들어갈 것 같고요. 어, 강사료는, 어, 한 회당 한 십오만 원 정도 책정해가지고 참가하시는 분들한테, 어, 그 강의를 해주시거나 이야기를 풀어주시는 외국 청년들한테 지급할 예정이고요. 음식 준비하면서 아무래도 혼자 하기 힘들기 때문에 보좌공사로 한 명 정도 더 이제 도움을 받아가지고 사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좀, 어, 시간 다 됐나요?
네, 사 초 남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